아이보리와 멜란지의 패턴과 적당한 crop 기장, 여유롭게 떨어지는 fit감, 퍼프의 소매까지 여리여리 느낌을 강하게 실어주는 가디건이에요. 청바지와도 슬랙스와도 무난하고 daily하게 연출 가능한 daily 아이템입니다. 네이비 컬러의 집업 형태 가디건이에요. 터틀넥이 반목보다 약간 높게 올라와 보온성이 좋고 집업 형태로 캐주얼함까지 더할 수 있어 부담스럽지 않은 가디건입니다. 보자마자 색감이 정말 묘해서 반해버렸던 니트예요. 색감과 앙고라 재질이 주는 신비한 느낌이 겨울과 너무 잘 어울렸어요. 조이지 않는 터틀넥이 편안함까지 주었습니다. 깨끗한 아이보리 색상과 세일러 카라가 잘 어울리는 니트입니다. 편안한 촉감이어서 자주 손이 갈 것 같아요. 매번 비슷한 니트에 살짝 지루할 때쯤 포인트가 되게 입으시면 나는 귀여워 라는 생각이 들며 기분이 좋아질 아이템입니다. 오묘한 그린 컬러가 마치 녹차 라떼를 연상시키는 니트입니다. 조명 때문에 예쁜 색감이 자세히는 표현이 안 되어서 너무 아쉬웠어요. semi-wide한 롱팬츠와 매치하면 포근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함을 크게 해주는 basic한 니트입니다. 겨울에 이런 니트 하나쯤 있다면 아주 효자템이겠죠? 짙은 카키색의 케이블 가디건입니다. 가을, 겨울에는 역시 카키색이 고급스러우면서도 단아한 느낌을 강하게 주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적당한 오버핏과 폭닥폭닥한 느낌이 주는 포근한 느낌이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울 오십일 퍼센트 함량의 single half handmade 코트입니다. 시즌 코트 가격보다 저렴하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어요. 입었을 때 딱 맞는 느낌이 갖춰 입은 듯한 느낌을 주었고 벨트로 묶으니 멋진 커리어우먼처럼 보이더라고요. 코듀로이와 카키색은 역시 찰떡궁합! 흠잡을 것 없는 팬츠입니다. 정말 꾸안꾸 데일리템으로 제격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적당한 와이드 핏이 날씬하면서 편안한 무드를 전해주는 팬츠로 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도톰한 느낌의 스트레이트 핏 슬랙스입니다. 슬림한 핏과 발목 살짝 아래 낭낭한 기장으로 핏이 너무 예뻤어요. 연한 그레이보단 차콜에 가까운 컬러감과 탄탄하게 느껴지는 면소재의 촉감이 기분 좋은 스커트입니다. 언밸런스한 랩 형태가 밋밋하지 않고 포인트가 되어주며 밴딩이 아닌 지퍼 형식으로 되어 고급스러운 무드를 느낄 수 있는 스커트입니다. 기모 속감과 아이보리 색상이 갑자기 눈을 떠올리게 하는 스커트였어요. 한겨울에는 팬츠 한 겹보다 기모 레깅스에 기모 스커트가 훨씬 보온성이 좋아 스커트를 자주 입는 저에게는 겨울 필수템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맨투맨과 후드와 캐주얼한 스타일, 니트와 함께 러블리한 스타일 등등 어떤 상의에도 잘 어울리는 스커트입니다. 앞코가 아주 살짝 스퀘어 모양인 플랫 슈즈입니다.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정말 편한 신발이에요. 플랫이 너무 얇으면 발바닥이 아픈데 이 신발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적당하게 신발을 신은 느낌이 불편하지 않게 있어서 감싸는 착용감이 좋았던 상품이에요. 신발을 처음 만졌을 때 정말 부드럽다 라는 느낌을 주는 신발이었습니다. 적당한 굽이 있어 스타일리시하고 예쁘게 핏을 잡아주더라고요. 검정 색상의 슬랙스나 청바지에 화이트 색상의 부츠를 신어주니 포인트가 되어 무채색이 많은 겨울에 코디하기 정말 괜찮은 제품입니다.